이용욱 과장이 전하는 BM의 정석. 안녕하십니까? BMW는 이용욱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어떤 식으로 차량을 구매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일까? 그게 뭐 프로모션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영업사원의 서비스 품목이 될 수도 있겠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금융상품입니다. 현재 시점에 차량을 구매할 때 금융상품을 이용하지 않고 차량을 구매하시는 경우는 극히 극히 극소수이자 극히 드물기 때문에 금융상품을 잘 이해하는 것이 곧 차량을 잘 구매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것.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M의 정석. 첫 번째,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량은 어떻게 구매하는가? 첫 번째, 구독. 두 번째, 좋아요. 세 번째는 뭐죠? 알림 설정입니다. 뭘? BMW는 이용을 구독과 알림 설정하신다면 차량을 그 누구보다 합리적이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것. 막간을 이용한 홍보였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어떻게 구매하는가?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현금. 두 번째, 할부. 세 번째, 리스입니다. 현금, 할부, 리스. 모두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현금, 할부, 리스는 들어봤어 하지만 나에게 맞는 게 무엇이지? 장단점을 확실히 파악하고 나에게 맞는지 따져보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영업사원이 추천해서요, 주변에서 이게 좋다던데요 라고 말씀하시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제일 잘하는 것처럼 내 가계 상태랑 재무 상태를 내가 제일 잘하니까 나에게 맞는 것은 내가 가장 잘 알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BM의 정석. 첫 번째, 현금 구매입니다. 현금 구매는 무엇이냐? 차량가, 취등록세, 부대비용, 탁송료 등 차량 구매에 대한 모든 비용을 차량 구매 시 한꺼번에 지불하여 구매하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 동그란 원이 차량을 구매할 때 필요한 전체 금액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차량가에 당연히 발생되죠. 차값을 줘야 차를 사니까. 그쵸? 그리고 또 뭐 들어갑니까? 주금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 바로 취등록세 세금입니다. 세금 차값의 7% 취등록세가 부과가 되고, 또 추가로 탁송료, 평택에 있는 차가 해당 전시장까지 올라가는 비용, 그리고 등록사업소에 지불하는 등록대행 수수료까지 이 모든 걸 합쳐서 이 전체적인 이 비용을 한 번에 낸다. 총 구매 비용을 현금 일시로 완납하는 것이 바로 현금 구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제일 쉬운 겁니다. 두 번째, 현금 구매는 어떠한 프로세스로 이루어지냐? 차량 회사가 있습니다. BMW 코리아겠죠? BMW 코리아가 차량을 가지고 와서 도이치모터스에 판매합니다. 딜러사, 딜러라고 표현하죠. 여기서 중요한 거, 영업사원들 딜러입니다, 딜러입니다. 딜러는 도이치모터스, 코오롱모터스, 바바리안 모터스를 딜러라고 하는 거고요. 저희들은 sales consultant, SC라고 하는 게 맞는 표현입니다. 아는 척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가 BMW 코리아한테 차를 사서 명의자, 나한테 판매하는 것, 이게 현금 구매의 프로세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현금 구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장점입니다. 이자 및 수수료가 없다. 당연히 내가 현금으로 다 주고 사고 중간에 마진이 없으니까 이자 및 수수료가 없다. 두 번째, 소유권 즉시 확보. 그냥 내가 내 차 내 돈 주고 사니까 바로 내 명의로 등록이 가능해서 내 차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신용점수 유지에 유리. 왜? 대출을 받지 않으니까, 금융사 심사를 진행하지 않으니까 신용점수 손댈 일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점수 유지에 유리하다라는 것. 다음, 구매 절차가 간편하다. 금융사 심사 내고 약정서하고 뭐 도장 찍고 필요 없이요. 현금 내고 면허증 내고 바로 차량 구매하시면 된다. 절차가 간편하다라는 거. 그럼 장점이 있으면 뭐도 있죠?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 초기 자금이 부담된다. 한 번에 목돈이 빠져나가니까 그 부분이 부담이 되실 수도 있다라는 거. 두 번째, 기회비용의 손실. 요즘에 벼락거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또 everything rally라 그래서 요즘에 코스피, 나스닥, 니케이, 뭐 엔비디아, 비트코인, 뭐 금 다 랠리합니다. 근데 이때 내가 투자를 안 했다? 혹은 차량에 돈이 들어가 투자를 못했다? 기회비용의 손실이라는 거예요. 자금을 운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 세 번째, 프로모션 제한됩니다. 아무래도 고객님들에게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 내가 현금 구매했을 때랑 파이낸스를 끼고 구매했을 때랑 할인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제한이 있다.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도 있지만 금융상품을 사용해서 따라오는 부수적인 프로모션들도 제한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유동성의 제한. 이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돈이 감가상각이 일어나는 자산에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어딘가 돈을 쓰고 급전을 사용해야 된다라거나 할 때 아무래도 조금 유동성이 제한될 수 있다. 하지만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laughs> 걱정할 부분이 없어요. 저 같은 사람한테는 조금 이제 유동성이 제어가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현금은 그냥 현금 구매입니다. 다음은 뭐죠? 리스랑 할부 상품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로 했죠. 리스랑 할부 상품은 바로 금융상품입니다. 금융상품은 차량 구매 시 현금 공백을 최소화해주고요. 초기 자금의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즉 내가 돈이 없어도 차량을 탈 수 있게 해준다. 너무 감사한 시스템이죠. 내가 만약에 5천만 원짜리 차가 너무 사고 싶고 필요한데 금융상품이 없다면 5천만 원을 모으기 전까지 이 차를 가질 수 없는 겁니다. 많은 대출은 가계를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 항상 대출은 신중하게. BM의 정석. 첫 번째, 할부 구매입니다. 할부 구매는 무엇이냐? 차량가 그리고 취등록세 부대비용, 즉 현금 구매할 때 필요한 차량 전체에 대한 비용을 일정 비율을 선납하고 나머지 비용은 금융을 이용하는 방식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림으로 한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전체 원이 차량을 구매할 때 필요한 총 비용, 예를 들어 1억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선납금이 있고 나머지 40%를 대출을 받는다. 즉 총 구매 비용에 선납금을 제외한 비용을 계약 기간 동안 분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약 기간 동안 분납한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 중요하냐면 대출금을 상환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만기 일시 상환. 즉 내가 4천만 원을 빌립니다. 그리고 약속을 하죠. 내가 이거 2년 있다가 이날 갚을게. 이게 바로 만기 일시상환입니다. 내가 4천만 원 빌렸으니까 2년 썼으니까 2년 있다가 4,400만 원 너한테 갚을 거야. 그게 바로 만기 일시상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원금 균등 상환, 원금이 균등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내가 1개월 차부터 36개월 차까지 월납입금을 100만 원씩 낼 거야. 근데 원금이 균등하지만 이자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월납입금 변동이 있다. 즉 내가 1개월 차부터 36개월 차까지 월납입금 100만 원씩 낸다. 하지만 이자는 월에 따라서 변동이 있기 때문에 첫 달 차에는 월납입금 130만 원이 나와요. 100만 원이 원금이고 30만 원이 이자고, 뭐 예를 들어서 7개월 차에는 월납입금이 104만 원이 나와요. 100만 원이 원금이고 4만 원이 이자고, 이런 식으로 원금은 동결돼 있으나 계약 기간이 거듭될수록 이자가 낮아지기 때문에 월납입금도 동반 하락하는 게 바로 원금 균등 상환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원리금 균등 상환, 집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일반적인 대출이 보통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을 많이 채택을 합니다. 이건 뭐냐? 월납입금 동일, 원금과 이자가 균등하다라는 거. 내가 대출을 받아서 36개월 동안 월납입금을 내는데 월납입금은 첫 달 차에도 130, 마지막 달 차에도 130만 원입니다. 다만 첫 달 차에는 그 월납입금 140만 원에서 이자가 30만 원이었던 반면에 나중 가서 36개월 차 되면 월납입금 130만 원인데 거기서 이자가 뭐 한 5만 원, 7만 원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각기 장단이 있지만 원리금 균등 상환이 아무래도 가계를 운영하기에 더 용이하다 보니까 보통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한다라고 그냥 토막상식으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부의 구매 프로세스, 구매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차량 회사가 있고요. bmw 코리아 마찬가지입니다. 도이치모터스가 코리아한테 차를 사옵니다. 그러면 이 차를 사죠, 내가. 그런데 밑에 금융회사가 껴 있습니다. 왜? 내가 너한테 돈 빌려줬으니까 난 이 차에 대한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서류상으로는 없더라도, 혹은 근저당을 잡게 되면 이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겠지만 서류상에 없더라도 그래도 이런 말 있잖아요. 야, 너 이사했어? 야, 이거 완전 성공했네. 그러면 그런 말 있죠. 아, 화장실이랑 안방은 은행 거야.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장단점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장점입니다. 초기 부담이 적어요. 내가 돈을 원하는 만큼 낼 수가 있고요. 나머지 돈으로, 여윳돈으로 다른 비즈니스나 다른 곳에 투자를 하거나 혹은 맛있는 걸 사 먹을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신용점수 형성에 도움이 된다. 어? 아까 전에 신용점수 유지에 도움이 된다 그랬는데 이건 무슨 소리야? 대출 받는 거, 빚지는 것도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받고 일으키고 정기적으로 정확한 금액을 꾸준히 상환한다라 그러면 신용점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신용카드 없는 분들한테 신용카드 만들어서 휴대전화 요금이라도 신용카드에 걸어놔라 라고 하는 것처럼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다양한 금융상품 혜택. BMW 파이낸스를 사용하게 되면요, 차량가 할인된 혜택도 있지만 다양한 상품 혜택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3 시리즈에서 5 시리즈로 넘어갈 때 지원을 해주는 넥스트 드라이브 시스템, 뭐 풀 케어 시스템, 그리고 warranty 연장 프로그램 등등 시기별로 다르지만 항상 굉장한 프로모션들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 마지막으로 중도상환 가능하다. 예를 들어 내가 3년 동안 4천만 원 나눠내야지 라고 해서 대출 받았는데 웬걸? 로또에 당첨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바로 그냥 중도상환 해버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자 발생하지 않잖아요. 물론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되긴 합니다. BMW 파이낸스 기준으로 대략 2%가 발생되긴 하지만 이자 내는 것보다 중도상환하는 게 낫죠. 나한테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 단점, 이자의 부담이 생긴다. 쉽게 설명드리면 중간에 한 놈이 꼈잖아요, 금융사가. 그러니까 그들이 경제활동을 하는 부분, 즉 이자로서 이득을 취해간다. 이자 부담이 발생이 된다. 두 번째, 장기 납입이 부담이 된다. 보통은 60개월로 많이 진행을 하시는데 5년 동안 정해진 금액을 꾸준히 낸다라는 건 아무래도 기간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 부채 증가입니다. 요즘에 그런 말 많이 하죠. DSR, 부채 원금 상환 비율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아무래도 내 앞으로 부채가 잡히다 보니까 대출 최대 한도가 조금 정해지다 보니까 제한이 걸리다 보니까 DSR 이 부분에 대한 이슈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한 내 소유가 아니다. 등록증상이나 서류상의 나라에는 완전한 내 소유지만 그래도 마음 자체가 아, 이거 대출금이 있는데 빨리 열심히 해서 갚아서 온전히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부 구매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BM의 정석.
세 번째, 바로 리스 구매입니다. 가장 많이들 구매하실 내용이긴 해요. 할부는 그냥 정해진 거 내고 나머지 나눠낸다라는 개념인데, 리스는 좀 빌리는 개념이고 조금 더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영상으로 설명하기 힘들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개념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차량을 구매하지 않고 금융사에게 일정 기간 동안 빌려서 사용하는 방식. 리스 말 그대로 빌려서 사용하는 겁니다. 난 이 차 내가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빌려줘. 내가 월납입금 이만큼 이용료를 줄게. 그래서 그런 말 많이 하죠. 리스는 비용 처리가 됩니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 이게 왜 가능한 거냐면, 자동차는 사치품이기 때문에 내가 내 재산으로 구매했을 때 비용 처리가 되지 않지만, 리스는 나라한테 국세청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 이 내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이 차가 필요해서 이 차를 구매를 했고, 이 차에 나가는 이 돈은 내 사유재산에 대한 할부의 월납입금이 아니라 이 차를 내가 사업을 영위하면서 이용하면서 그 사용료 한 달 한 달 낸 거야. 그러니까 그분에 대한 걸 비용 처리를 해줘. 그래서 리스 구매는 사업자, 이런 개념이 확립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스 구매는 쉬워요. 그냥 차량 총 구매 비용이 있어요. 이거 금융사가 사주는 겁니다. 금융사가 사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서 이거를 차량 총 구매 비용을 보증금, 선납금, 잔존가치에 내 입맛에 맞춰서 보증금형, 선납금형 혹은 잔존가치를 많이 적게, 규정운행거리를 길게 적게 입맛대로 선택해서 월납입금을 입맛대로 바꿔서 내는 것이다. 나는 비용 처리가 필요하니까 월납입금이 적을 필요가 없어. 그래서 월납입금이 딱 한 달에 120만 원에서 100만 원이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이 차를 초기 자금 없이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하고 싶어서 리스를 운행을 하는 거야 라는 니즈가 또 생길 수도 있고, 다양한 이해관계들, 다양한 내용들이 상충하는 게 바로 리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명민하고 똑똑하고 확실히 이해하고 있는 분에게 상담을 받고 구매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게 바로 누구죠? 네, 이용욱 과장입니다. 네. 그리고 리스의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차량회사 마찬가지예요. 얘네가 BMW 코리아가 딜러사 도이치모터스에게 차량을 판매를 하고 그 차를 금융사 이자 운용사인 캐피탈 파이낸스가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구매한 이 재산을 바로 나한테 이용하게 해준다. 어떻게? 계약을 맺고. 쉽죠? 당연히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겁니다. 장점, 초기 부담 최소화, 마찬가지로 유동성. 초기 부담이 없기 때문에 유동성 확보를 할 수 있고, 금전적으로 좀 부족한 사회 초년생들이 내가 원하는 차량을 운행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제 혜택 말씀드렸죠. 그리고 잔가 부담이 없음 신차 교체. 잔가 부담이 없다라는 거? 이게 무슨 소리야? 잔존가치 있잖아. 근데 그 잔존가치가 아니라요. 예를 들어 이겁니다. 내가 차를 샀어요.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은 할인을 많이 받고 사버렸어요. 그러면 배 아프잖아요. 근데 배 아픈 걸 떠나서 시장 가치는 과반에 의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할인받고 샀으면 그 차의 가치는 하락된 거기 때문에 중고차 팔 때 어떻게? 그런 부분의 잔가. 만약에 불났어? 괜찮아. 난 리스 계약 얘네들이 해놨으니까 계약 기간 나고 반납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좋죠. 그리고 신차 교체. 아까 말씀드렸죠. 넥스트 드라이브라는 시스템이 있는 것처럼 그냥 쉽게 설명하면 이겁니다. 내가 차량을 타다가 반납하고 다른 차 그냥 구매하면 돼요. 왜? BMW 프리미엄 셀렉션이 있잖아요. 많은 수입차 회사들이 있고 자체적으로 중고차 사업부를 운영을 하지만 BMW 프리미엄 셀렉션, BPS 같은 고객들에게 진짜 실효성이 있는 프로모션과 혜택을 제공하는 곳은 없다라는 거. BPS 이용하시면 또 좋을 겁니다. 그리고 신용한도 소모가 적음. 내 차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앞으로 잡히는 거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한 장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단점, 소유권이 없다. 차량 등록증 보면 BMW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라고 돼 있어요. 그럼 내 차가 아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것, 좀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것도 있고, 그리고 총 구매 비용이 부담이 된다. 이자가 현금이나 할부보다 많이 높아요. 그래서 굉장히 현명하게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총 구매 비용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중도해지 어려움. 우리 휴대폰을 약정해서 구매하거나 정수기를 약정해서 구매하거나 비데를 약정해서 구매하더라도 중간에 해지한다라고 위약금 내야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리스도 위약금 됩니다. 다만 우리엔 뭐가 있죠? 우리에겐 BMW 프리미엄 셀렉션이 있기 때문에 BPS를 이용하게 되면 중도해지에 대한 이슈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주행거리 제한이 존재한다. 보통은 반납 안 하시고 인수를 많이 하시거든요. 왜? 일반적인 상황이라 그러면 특히나 BMW는 내가 반납하는 것보다 그냥 잔존가치 내고 인수했다 판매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는 거. BM의 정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외 금융리스, 뭐 보증금형, 선납금형 뭐 다양한데 궁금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바로 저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금융상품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case by case, 사바사, 사람 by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재무 상태나 본인이 지향하는 바에 따라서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걸 추천받고 진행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시다라는 거 빠르게 설명드린다고 드렸는데 시간이 꽤 많이 흘렀네요. 기본적으로 금융상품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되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저 찾아주시면 되고 언제나 진심으로서 고객님들에게 적합한 상품을 추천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공부도 그렇지만 금융상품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부지런하게 하고 있답니다. 자, 여기까지 BMW는 이용욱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